도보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삶의 속도를 조절하는 일이다. 일산이라는 도시는 그 속도를 배려해주는 도시다. 정발산이나 마두, 백석역 근방은 단지와 공공시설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다. 그 길을 걷다 보면 학원가와 공원, 병원과 마트가 눈앞에 펼쳐진다. 누군가는 그 일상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지만 조금 더 나이를 먹고 몸이 무거워지면 그 가까움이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를 깨닫게 된다. 호수공원을 중심으로 퍼져 있는 단지들은 더 말할 것도 없다. 이른 아침 산책을 겸한 장보기를 나설 수 있고 공원 벤치에 잠깐 앉아 바람을 맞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절반이 정리된다. 서구 쪽으로 가면 킨텍스와 연결된 생활 환경이 또 다른 편리함을 만든다. 쇼핑도, 외식도, 은행 업무도 모두 몇 걸음 안에 가능한 구조는 바쁜 삶 속에서도 여유를 찾게 해준다. 덕양구는 조금 다르지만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 조용하고 느리다. 하지만 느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있다. 하루를 계획하지 않아도 되는 동네. 그저 그날의 햇볕과 바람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여백이 있는 동네. 그런 곳에선 나이 들어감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일산의 도보 생활권은 단지 편의시설이 가까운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관계다. 가까운 약국의 약사는 얼굴을 기억하고 동네 마트의 주인은 자주 사는 반찬을 기억한다. 버스 정류장 옆 벤치에서 마주치는 이웃은 인사를 건네고 병원 원무과 직원은 어르신들에게 먼저 말을 건다. 이 모든 관계들이 내가 사는 단지와 그 주변을 따뜻하게 만들어준다. 그게 바로 도보로 사는 삶이다. 자동차 없이도 다리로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일상의 호사. 지금 누군가 새 집을 고민하고 있다면 평수도 중요하고 층수도 중요하겠지만 한 가지는 꼭 물어야 한다. 걸어서 살아갈 수 있는 집인가? 단지 안에서 장을 볼 수 있고 병원을 갈 수 있고 하루를 천천히 보낼 수 있는가? 그 질문에 그렇다고 답할 수 있다면 아마도 그 집은 나이 들어서도 행복할 수 있는 집일 것이다. 그리고 그 집이 있는 동네가 일산이라면 그 행복은 더욱 오래갈 것이다.
그곳엔 걷는 삶이 있고 천천히 늙는 하루가 있고 무엇보다 따뜻하게 나이 들 수 있는 단지들이 있으니까. 오래 걷는다는 건 참 묘한 일이다. 발걸음은 땅을 딛고 있지만 마음은 자꾸만 과거로 흐른다. 어릴 적 어머니 손을 잡고 다니던 시장 골목, 자전거를 타고 달리던 학교 담벼락 옆길, 그 모든 장면들이 걷는 순간마다 다시 떠오른다. 지금의 일산에서 걷는 일 역시 마찬가지다. 낯선 길을 걸어도 익숙한 감정이 따라오고 그 안에 어떤 풍경이든 나의 하루가 자연스럽게 스며든다. 정발산역 근처 단지를 거닐며 문득 옛 친구와 함께 웃던 기억이 떠오르고 백석역 근방의 병원을 지날 때는 부모님의 건강을 걱정하던 날들이 생각난다. 이런 거리에는 단지 건물만 있는 것이 아니다. 시간과 정서와 추억이 고유히 스며 있다. 마두역 인근의 단지는 특히 조용하다. 아이들이 지나가는 모습, 무릎이 불편한 어르신이 천천히 걷는 길, 그 모두가 이 도시의 하루를 완성한다. 호수공원으로 향하는 길목에선 늘 계절을 느낄 수 있다. 봄이면 벚꽃이 흐드러지고 여름엔 나무 그늘이 든든하게 햇볕을 막아준다. 가을의 바람은 조금 쓸쓸하지만 산책하기에 가장 좋고 겨울엔 고요한 설경이 도심 속 휴식이 된다. 그런 사계절을 단지 바로 앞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도보 생활권이 주는 가장 깊은 선물이다. 서구에 위치한 대단지들은 편의시설이 발달해 있어 복잡할 것 같지만 놀랍게도 조용하고 차분한 면이 있다. 대형 쇼핑몰에서 필요한 것을 사고 바로 옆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고 아이들과 함께 작은 공연도 볼 수 있는 구조. 걷는 길에는 늘 바쁜 걸음뿐만 아니라 멈춰서는 순간도 함께 있다. 덕양구의 단지들은 특히 그런 여백이 많다. 어르신들이 사랑방처럼 드나드는 작은 마트, 골목길 벽화, 낡은 벤치 하나에도 사람의 온기가 묻어있다. 이 모든 풍경이 하루라는 시간 속에 담기고 매일 걸으며 그 안에서 나를 찾아간다. 걷는다는 건 결국 삶의 깊이를 더하는 일이다.
그 길 위에서 사람은 천천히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건넨다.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 가는지, 어디서 멈출 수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묻는다. 일산이라는 도시는 그런 물음에 조용히 귀 기울여주는 곳이다. 이 도시의 도보 생활권은 단지 공간의 편리함이 아니라 마음이 흐를 수 있는 여백이다. 그 여백 속에서 사람들은 각자의 삶을 이어간다. 그 안에서 늙어가는 일도 두렵지 않다. 걸어서 살아갈 수 있는 도시, 걸음마다 위로가 있는 단지, 그리고 그 안에 내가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우리가 집을 고르는 진짜 이유일 것이다.